지방소멸의 위기 속에서 진도형 기본 소득을 향한 첫 발을 뛰었습니다. 앞으로 신재생에너지로 얻은 수익을 군민과 나누기 위한 조례안을 공개해 주목받는 상황.
지난주 목요일 향토문화회관 별관 신재생에너지 개발 이익 공유 조례 제정을 위한 주민공청회가 개최됐습니다. 이 조례는 태양광과 풍력 등에서 나온 이익을 군민들과 나누는 것이 목표. 특히 전문가들은 주민 수용성을 강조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모든 것들이 큰 그림이 어떤 건지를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본소득 한다고 그러면 또 뭐 이익 공유한다 그러면 나한테 얼마나 올 것인가, 그거는 마지막 결과로서 오는 거고.
이날 진도형 기본 소득 조례안을 공개한 진도군. 적용 대상은 태양광과 풍력 등 주요 신재생에너지 사업입니다. 먼저 태양광은 설비 용량 오백 킬로와트 미만, 육상 풍력은 삼 메가와트 미만, 해상 풍력은 백 메가와트 미만일 때 적용됩니다. 주민 참여 비율은 발전 사업자가 자기 자본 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상 또는 총 사업비의 사 퍼센트 이상, 사십 메가와트 이상 시 총 사업비의 십 퍼센트 이상일 때 적용되며 주민들은 주식, 채권, 펀드 등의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고 진도군도 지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민 지분 참여 기준은 발전소 반경에 따라 세분화됐습니다. 태양광은 반경 오백 미터 이내 주민이 칠십 퍼센트, 일 킬로미터 이내는 이십 퍼센트, 일 킬로미터 초과 시 십 퍼센트의 참여권을 가지며 참여 한도는 어업인 사천만 원, 농축산업인과 인접주민 삼천만 원, 일반 주민은 일천만 원으로 제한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참여 확대를 위해 오십 세 이하 주민은 전입 즉시 백 퍼센트의 권리를 부여받습니다. 수익금 보상은 참여 주민에게 연 이 회 현금이 지급되며 현물과 진도아리랑 상품권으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초과이익 공유 제도를 도입합니다. 발전 설비 용량이 사십 메가와트 이상일 경우 연평균 계획 대비 발전량이 팔 퍼센트 초과 시 그 초과 수익금의 십 퍼센트 이상을 장학금 등으로 납부하도록 했습니다. 주목받는 진도형 기본소득. 이 조례가 시행되면 군은 신재생에너지위원회를 구성해 정책 심의, 발전소 지정, 주민 참여 기준을 결정하고 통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주민 참여 현황과 수익 배분 내역, 사업자 이행 여부 등을 투명하게 공개할 예정. 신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질 진도의 미래. 그 빛이 군민 모두의 삶을 비추길 기대해보며 관련 소식은 계속 취재해 보도하겠습니다. 이상 제이티비 뉴스 박준영 기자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